이렇게 하면 네 모습 지금 나오고 있어.
오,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일 호로 받았는데,
어, 대전에서 일 호였어요?
네, 일 호로 받았었, 예, 제가 일 호였는데, 전국에서 삼 호고 대전 일 호인데, 어, 저,
구나. 어, 어, 어. 어차피 그 출고 전산에서 보면 그게 다 알지.
네, 그죠.
기지.
제가 차 출시 발표한 날로부터 일주일 만에 받았어요, 차를.
아,
어떻게 받았냐면, 딜러 아저씨를 쫄라서.
아, 그랬어?
<laughs> 네, 엄청 쫄라서. 일 일 일 전화.
그러면 이건 급이 어떻게 돼?
이게 삼천 씨씨고요.
어,
그리고 준대형, 준대형으로 들어가요.
어, 어. 지금 저번에 원래 흰색 아니었어?
저번에 원래 흰색이었는데, 이게
어, 내가 알기로 차 흰색으로 알고 있는데 왜 갑자기 검은색이냐? 뭐 올드색이냐?
원래 이 안, 안쪽도 원래 검정이었어요. 올 다 시트도 검정이었는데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어가지고, 예, 불미스러운 일은 어, 자동차가 나오, 나오자마자 고장이 나서 현대 측에서 빠르게 교체를 해줘서 차가 바뀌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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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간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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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어떤 일이 있었던 거야 도대체? 어, 어.
예.
혹시 뭐 보배에 올라온 거 그런, 그런 건 아니냐 혹시?
아마 맞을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어, 아마 네이버에 쳐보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어, 대박인데?
<laughs> 네.
아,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네.
간단하게 그냥 설명해줘요. 뭐 여기 시청자분들한테.
출처는 뭐 인, 웹서핑 해보시면은 다 보여요.
어. 아, 여러분 제가 자료, 자료 영상을 한번 준비할 테니까 그 영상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예.
예. 근데 내용이 간략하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내용이요.
어, 형은 그 영상을 안 봤어.
어, 차가 이렇게 기어 노브가 여기 있잖아요.
어, 기어노브가.
기어 노브 있으면 드라이브, N단, 그리고 후진, R, 그리고 P가 있잖아요.
어, 어, 어. 그치.
제가 집 앞에서 주차를 하려고 했는데,
어, 앞에 보면서 설명 좀 해. 불안 싫어 죽겠다, 씨. <laughs> 얘기해, 얘기해, 괜찮아.
주차하려고 설명, 아, 주, 주차하려고 했는데, 어, 후진을 놨다가 앞, 앞에 갔다 뒤로 갔다 하잖아요.
어, 어.
근데 앞에 갔다 뒤로 갔다 할 때 P 안 거치잖아요. D 갔다 P 났다 R 났다 이러다 안 하잖아요.
그치. 그렇지, 그렇지.
D, R, D, R 하시잖아요. 다.
그치, 그치. Reverse drive, reverse drive.
네. 네. 그래서 드라이브에 놓고 D, D 들어왔죠? 차가 후진을 해요. 차가 왜 후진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후진을 해요. 차가. 그래서 내가
웜에 그런 일이 있었어?
어, 이거 왜, 왜 이러지? 라고 하면서 조금 당황을 해서 그래서 혹시나 해서 P단을 놓고 다시 드라이브를 넣어봤는데 그땐 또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문제 있다 하고 차를 그냥 그 집 앞에 있는 넓은 주차장 가서 혼자서 또 찍었어요.
오. 어, 어. 어, 어.
그래서 거기서 시동을 한번 다시 건 다음에 다시 켜서 했는데 또 똑같이 뒤 드라이브에 놔도 차가 뒤로 가는 거예요.
어, 어. 그럼 현대 측의 답변은 뭐래?
예. 현대 측에서는 뭐 지금 이씨유 결함이라고, 예, 그래가지고 여기 오토 옥션인가?
이씨유 결함? 본인들이 인정을 했어, 그러면? 어, 어, 어.
이거 시동이 서 있으면 차가 꺼지는 게 있잖아요. 예, 예, stop and go.
아, stop and go 기능. Stop and go.
Stop and go 쪽에서 뭐 변속기 문제 결함이 있다는데 저는 솔직히 헛소리 같고.
음.
<laughs>
Stop and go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뭐 그쪽에서 그렇게 말을 하니까 저는 뭐 그냥 아, 알겠다 하고 저는 음, 네, 그래가지고 저는 차를 그냥 출고를 다시 해주던가 아니면은 환불을 해주던가 했는데
아, 관계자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음. 어, 어. 어, 어. 환불이 더 낫지 않냐?
근데 그 번호판 단지 하루 만에 그런 거예요, 차가. 근데 하루 만에 오백만 원, 예, 번호판 단지 하루 만에 그러면은 솔직히
대전, 대전 일 호였는데. 그럼 이전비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거 하면서 이전민 해줬어요. 근데 환불을 하면은 취등록세는 못 준다.
어, 어.
이런 거죠. 예.
어.
차값만 주고 취등록세는 줄 수가 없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타는 거죠.
그럼 지금은 괜찮고,
지금은 주행하는데 뭐 이상은 없어요. 아직까지는.
이 블랙, 블랙 컬러를 지닌 지브이팔십으로 넘어오면서 괜-, 괜찮은 거지.
예, 예, 예.
천만 다행이네.
그래가지고
여러분, 우리 동생이 좀 마음이 되게 넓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수리 수리해준다고 하고, 예?
어,
수리만 된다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그 방금 소개한 그 영상이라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그거를 올린다고 말하니까 처음에는 그냥 올려도 상관없겠다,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 올리니까 한 시간 만에 내리라고 전화가 온 거예요. 예, 예.
아, 그럼 이 영상도 내려야 될 가능성이 크겠네.
아니죠.
이 영상은, 아, 그치, 그치, 그치.
본인이 본인이 등판한 잖아요. 본인이 본인 등판. 예. 남이 한 것도 아니고 본인 등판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본인 등판인데 뭐 제가 뭐 거기 가서 뭐 이 영상을 앞으로 쓰지 않겠습니다.
아,
뭐 계약서를 쓴 것도 아니고 뭐 차에 옵션을 더 넣어준 것도 아니고.
그렇지.
예.
어, 어떻게 그런 일이 있대?
그 예. 차값의 이전비가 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이게 차값이 칠천칠백팔십만 원이에요.
어, 어, 어. 이 차값이 칠천칠백팔십.
예, 옵션 값 다 해서.
어,
근데 그거에 칠 퍼센트 오백 한 십 얼마 나왔을 거예요.
어, 어,
다 뭐 대행비랑 다 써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조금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았죠. 나오자마자 솔직히 안 들어가야 좋은 건데 맨날 맨날 수리 좀 일주일 동안 네 번, 네 번 타고서는 삼 일을 세워놨어요.
그치.
거기서 공장에다가.
어, 어.
첫 번, 처음에는 배터리 문제, 처음에는, 처음에는 차를요, 제가 칠곡에서 직접 끌고 왔어요.
처음에는 배터리 문제. 어, 어.
왜냐면 그때 당시에 너무 빨리 받고 싶고, 예, 칠곡 출고장에서 대전에서 칠곡까지 가서 끌고 왔어요.
칠곡 출고장이었어? 어, 어, 어.
그래서 칠곡에서도 일 호로 끌고 나왔는데 너무 빨리 받고 싶어서 끌고 나왔는데
음, 음.
어 썬팅을 바로 맡겼죠, 그날 저녁에. 그리고 그 다음날 찾으러 갔죠. 근데 차가 썬팅을 하고 그 저기 뭐냐 블랙박스를 달고서 나오려고 하니까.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요. 차가.
시동이 안 걸렸어?
예. 그냥, 그냥 눌러도 반응도 없고 그냥 아무 배터리 키도 반응도 없고 하니까 리모컨 키도 그 시동이 안 걸려서 현대 서비스센터에 전화하니까 방전이 돼요, 차가. 차 나온 지 사십팔 시간도 안 지났는데.
그러면 지금 후진할 때 앞으로 가는 증상 그 결함 한 가지랑 정리해보면, 그지?
예. 예. 예, 예.
출고한 지 사십팔 시간도 안 됐는데 배터리에 결함이 생겨서 어쨌든 시동이 안 걸렸다.
예. 예.
그 내용 딱 두 가지.
예. 예.
그거 외에 또 있나?
그거 외에는요, 딱히는 없어요.
어.
예, 그거 외에는 뭐 결함이라고 할 게. 예.
어.
그래가지고 근데 솔직히 이 배터리 문제는 솔직히 뭐 그 차가 뭐 이제 앞으로 뭐 더 좋아지면은 나아지면 되는데 이 변속기 오류는 조금 이게 그렇죠.
어. 나
아예 아니 완전 저기 뭐냐 다마스 같은 것도 앞뒤로는 잘 가는데 <laughs> 다마스, 라보 이런 완전 귀엽게 생긴 차들도 앞 앞뒤는 가릴 줄 아는데 어?
완전히 그냥 새 차 진짜 칠천칠백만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해서 그 돈이면은 솔직히 뭐 E클래스라든지 그리고 또 살 수 있는 게 많이 있지.
다 큰, 예,
제네시스 지팔십도 있을 것이고, 어?
그죠.
수입차는 웬만한 거 중형급은 거의 다 살 수 있는 금액대의 큰 돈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이 있었다.
다 큰 어른이 똥오줌 못 가리는 그런 느낌이랄까 살짝. <laughs> 그렇잖아요.
어...
차로 따지면은 그래도 조금 대형급이면은
갑자기 이수근 노래가 생각.
앞뒤가
어? 앞으로 가라 뒤로 가라 지금 똑같은 일이 완전히 황당한, 진짜 완전히 황당한, 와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올 정도.
그래갖고 음, 예,
어?
예,
어? 입틀막인데 입틀막. <laughs> 와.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이게 그 사람들, 그러니까 유튜버 보시는 분들이나 뭐 커뮤니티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 뒤에 놔도 뒤로 가는 이 경험을 안 해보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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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일무이하게 저 혼자 해봤단 말이에요. 와 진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그때 주차할 때 주차장 뒤에 전봇대가 있었는데 그거 요만큼 차이로 안 박았거든요. 제가.
진짜 황당했겠다. 이게 안전에도 큰 위협을 줄 수 있는 완전 그런 상황이었네, 그지?
예. 그러니까요. 예.
와,
그래가지고 진짜 되게 무서웠어요. 예.
무서웠다.
예. 차가 그렇게 하니까.
무섭고 당황스럽고 화나고 여러 가지 <laughs> 진짜 동시다발적인 그 기분을 여러 가지 기분을 한꺼번에 진짜 어 완전히 혼란의 도가니였네.
예.
혼란의 도가니.
이게 만약에 제가 변속기 결함이 첫 번째로 서비스 센터를 방문한 거면은 그냥 탈라고 했어요, 수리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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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처음에 배터리 때문에 한번 갔다가 두 번째 가니까 아, 더 짜증나서 못 하겠는 거예요, 차를 이제.
음, 그렇지. 어, 어.
예, 갖다 주고 아, 나 못하겠어요. <laughs> 이랬죠, 그냥. 예.
야,
그래가지고 그냥 저 그냥 그랜저 주시 그랜저 그냥 하나 주시고 이거는 환불해 달라. 아, 그랜저 공짜로 달라고 안 하고 할부 낸다고 했어요. 그것도 그냥. 예, 예.
어, 어,
돈 다 내고 타겠다. 그랜저로 바꿔달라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바꿔줄 거면은 작게나마 선루프랑 휠 지금 이십 인치인데 이십이.
어, 어. 야, 썬루프 어디 갔어?
예?
해준 거 아니었어?
<laughs>
야, 썬루프 어디 갔냐 이거? 썬루프가 부재하다.
예.
어?
현도 자, 현대 자동차가 선루프를 안 해, 이게 제가 왜 그때 이 옵션을 이렇게 골랐냐면은 빨리 출고할 수 있는 차가 이 옵션밖에 없었어요.
야, 썬루프 부재해 왜 이렇게? 아, 어, 어. 아,
예, 그러니까 제가 고른 옵션이 있었는데 그거를 받으려면 육 개월이 넘게 걸려요.
그러니까 포르쉐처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특정 옵션을 고르고 이게 select이 가능하잖아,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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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제가 골랐던 옵션도 있었는데 그렇게 걸리면은 육 개월을 기다려야 된대요.
어, 어,
근데 그 출, 차 출신하고 한 오 일 지나서 갑자기 그 현대 자동차 딜러분께 아침부터 전화 와서 야, 뭐 빨리 차 출고할 수 있는 거 빨리 떴다 할래 말래 해가지고 그냥 잠결에 그냥 아, 해요 해요. 예, 예.
쿨하다.
조금 나오는데 이게 어쩌다가 한 번씩 살짝 화면에 렉 걸릴 때가 있어요.
아, 어. 아, 저거 K라인처럼 그지?
예, 예.
카메라 비춰주는 거잖아, 이제.
화질이 그리고 솔직히 요즘 세대에 비해서 좀 좋진 않아요.
아, 원래는 제네시스급에서는 다 black body가 그건데 저번에 흰색으로 뽑았었잖아.
네, 네,
근데 그때 흰색으로 뽑았던 뭐 이유랑 지금 블랙을 어쩔 수 없이 거의 강제적으로 타야 되는 상황인데 그거에서 오는 뭐 약간 색깔에 대한 그런 비애 같은 건 없나 혹시?
네. 아, 이거는요, 색깔이랑 옵션 다 제가 고른 거예요.
어어. 아, 이거는 아, 저번에는 빠른 출고를 위해서 저- 정리해보자면 고를 수 없었던 상황이고, 그지?
네, 똑같은 가격 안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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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이번은 그냥 어, 어쨌든 다 고른 상황에서 지금 차가 출고가 된 건데, 그럼 출고하는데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
예. 예. 그 흰 차를 반납하고 이, 이걸로요? 다시 이 주.
그렇지. 이 주, 십사 일 만에 해결해 준 거네.
네, 이 주 걸렸어요. 예.
어,
바로 일바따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정리해줬죠, 거기서.
어... 그러면 그 십사 일 동안에 아무튼 불편함은 뭐 일단은 그 대차받은 차량이 연비가 너무 안 좋아서 돈을 바닥에다 줄줄줄 새고 다녔다.
예. 아, 그리고 이거 차 새로 받을 때 탁송비 달라는 거예요.
어, 어. 탁송비?
네.
야!
그게 얼마 안 한, 얼마 몇십만 원 안 하는데 제 입장에서 그냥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어.
그냥 내가 왜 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오 점 영 지금 이큐를 타라고 하질 않나?
예.
어? 동생한테 지금 차를 다시 반납을 한 다음에 지금 어? 대차를 받는 걸 갖다가 교환을 해주는 상황에서 지금 어?
그, 네, 그, 그래서 그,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탁송비를 달라고 하질 않나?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저씨 그러면요 대전에 왔을 때 탁송비 그 딱 두 배 드릴 테니까 저 양재동 본사 앞에 갖다 놓으라고.
어, 어, 어.
<laughs> 네, 그랬어 진짜로요.
너무 화났을 때 그런 얘기 나오는데.
예, 예. 양재동 본사 앞에 갖다 놓으라고.
와. 막 그 흔히 언론에서 나오는 막 스프레이 막 뿌리고 이 차 못 탄다 뭐 현수막 내지는 <laughs> 어 그런 상황이었네 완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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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 탈, 그러니까 더, 아니, 두 배 드릴 테니까 빨리 그대로 갖다 놓으라고. 예.
그래서 그러면 저기 차주분이 보기에는 이 그 D 그러니까
약 오백 미터 앞 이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어 변속기 결함에 대해서 현대 측에서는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 커뮤니티나 아니면 뭐 동호회나 이런 데에서는 이거 대단히 이슈가 됐던 상황으로 내가 알고 있는데 그게 바로 옆에 있던 동생이라니 진짜 <laughs> 대박 사건이다 진짜 이거는.
네. <laughs> 일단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상황은 뭐냐 결함 인정하고 그때 이월 십, 아, 삼월, 이월 십일일이다.
응,
이월 십일일까지 출고했던 차들이 팔백 대인가 그렇대요.
응, 응.
그래서 그 차들은 무료로 뭐 서비스센터 가면은 고쳐준다고 하, 한다고 들었어요. 그거는. 예, 제 차는 그, 예, 예.
팔백 대가 그러면 저 결함이었는데 그럼 동일하게 다 그렇게 설명을 해줬나? 그 stop and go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줬었나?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슈 업데이트를 해준다고.
아, 그럼 걔네 그게 어떻게 보면은 클레임 대응팀에서도 매뉴얼상에 그런 걸 준비를 해놓고 짜여진 각본 안에서 그 틀 안에서 손님한테 응대를 해준 거네, 그지?
예. 그죠, 그죠.
그게 팔백 대가 된다는 거였지?
예.
그러면 이거 올랐을 때 현대에서 전화 올 수도 있겠는데? 내리, 영상 내리라고 압박받을 수도 있겠다.
이거요? 왜, 뭐, 어떤 느낌으로요?
그냥 걔네들 좀 불리하잖아 어쨌든.
저는 있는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뭐 없는 거 지어낸 것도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떳떳한데, 우리는 떳떳한데 걔네들이 그렇게 해올 수도 있겠다 왠지.
예, 예. 음,
그러면 이 뒤에 내가 영상을 올렸을 때 어떤 내가 현대의 압박을 받는다지.
네, 네,
그러면 형이 진짜 실질적 유튜버로서 어?
네.
용감하게 어? 다음 영상을 <laughs> 대응 영상을
형님, 유튜브 패스워드랑 아이디 적어놓고 가시죠.
어?
<laughs> 소리 소문 없으시면 제가 할게요, 그거.
대박 대박. 어쨌든 뭐 무한의 압박이나 이런 건 안 오겠지? 여러분 제가 요 만약에 이 영상을 업로드를 시켰을 때 현대 측에서 저한테 전화가 온다든지 아니면 이 영상을 내리라고 한다든지 어떤 무언의 압박을 받는다면은 여러분은 저를 같이 저희 동생과 저를 도와주실 거죠?
<laughs> 와.
아, 응원해 주신다고요? <laughs> 와, 알겠습니다. 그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두둔 뜬 두둔 두둔.
<laughs> 어우, 어, 신입 유튜브 완전히 지금, 어? 완전히 여기 유튜버에 대해서 자신감이 그냥 팔팔 흘리고 지금, 어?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세요.
불이. 아, 예, 맞아, 맞아. 유-, 진짜 마지막에 그런 얘기 꼭 해줘야 돼.
전국적으로 코로나가 매우 유행 중인데 마스크 꼭 쓰시고 어, 세수 잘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맞아요, 여러분. 어, 그.
<laughs> 네. 엄마 아빠 말만 잘 들어도 코로나 안 걸려요.